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 팀장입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멀리 삼척에서 비대면 서비스 요청해 주신 고객님 건이고요. 고객님 내용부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현재 신용평가 점수가 590점대, 그리고 대출이 많으셨어요. 최근에 저축은행권 대출까지 받으셔서 신용점수가 많이 하락되어 있는 상태셨고요. 저희 리얼카로 문의 주시기 전에 타 업체에서 이미 많은 부결 이력을 받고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셨습니다. 다만 이제 고객님께서 신용거래를 좀 오랫동안 잘 이용을 해주셔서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 승인을 받았습니다. 1차적으로 차량 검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관상 스크래치라든지 스톤 칩 부분 없고요. 하단부 몰딩 부분 깨진 부분 없고 라이트 백화 현상 없고요. 위쪽 본넷 부분도 스톤 칩이라든지 swirl 자국 지금 전혀 안 보여요. 앞쪽 유리 부분도 크랙간 부분, 그리고 심하게 돌방이 튄 부분 보여지진 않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 크랙간 부분이 살짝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저희 고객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측면 상태도 깨끗하네요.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 지금 30에서 40% 정도 남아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 많이 남아있네요. 한 80% 정도 남아있어서 위치 교환해서 한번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면 부분 확인해 볼게요. 하부 몰딩 크랙간 부분 없고, 얘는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파워 트렁크 옵션이 추가가 된 모델입니다. 그래서 파워 트렁크 작동 유무도 확인하고요. 네, 잘 열리네요. 카니발이 거의 대부분 이 밑에 하단부 몰딩 부분이 많이 크랙이 가거나 좀 기스가 많은데 양호한 편이에요. 이 정도면. 천장 실내 상태도 깨끗하네요. 도어 앞 괜찮은지 한번 더 확인하고요. 네, 좋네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작동 잘 되는지 안쪽 버튼도 네, 정상 작동 잘 되네요. 엔진 미션 테스트 할게요. 일단 배터리라든지 제네레다, 세로모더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동 걸고 1, 2. 2초 안에 정상적으로 차량 시동 잘 걸리고요. 배터리 제네레다 상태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 엔진 테스트 해볼게요. RPM을 2000까지 올려서 유지. 악셀에서 발을 뗐을 때 천천히 내려와서 1000rpm 밑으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침 떨림 없습니다. 네, 엔진 부조 증상 없고요. 그 다음 미션 후진, 드라이브, 후진. 미션 치는 증상 전혀 없어요. 미션도 유격 상태 없이 상태 좋네요. 이 차량으로 해서 고객님하고 영상통화 바로 해볼게요.
여보세요?
네, 고객님, 리얼카 김 팀장입니다. 지금 영상통화 변경할 텐데 통화 가능하실까요? 고객님, 말씀드린 2016년식 키로수 13만 킬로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고객님. 누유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이 올 양호받은 차량이고, 이렇게 해서 가까이 좀 보여드릴게요. 거의 대부분 차량도 이런 본넷에 돌빵 이런 거 많이 튀잖아요, 고객님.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지금 깨끗해요. 실내에서 제가 한 번 더 확인하겠지만 유리도 지금 크랙간 부분 없이 깨끗하거든요. 그 다음 앞쪽 하단부 부분도 크랙간 부분 없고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해요, 고객님.
그리고 이게 축 부분으로 보면 따로 도장 들어간 부분 없기 때문에 깨끗한데, 이제 사이드 리피터 부분을 보시면 여기는 괜찮은데 이런 데 부분이 조금씩 크랙이 조금 가 있어요, 고객님. 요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테스트했을 때 한 30, 40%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뒷 타이어는 고객님 또 한 80% 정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앞뒤 위치 교환해서 타시면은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옆문 오토 도어 열리고, 그 다음 안쪽 버튼 잘 열리고 닫히고, 뒤쪽도 상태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그리고 뒤쪽 파워 트렁크 네, 잘 열리고, 이렇게 해서 안쪽 실내 보시면 굉장히 양호해요, 고객님. 대신 이제 카니발도 짐들을 싣고 내리기 때문에 여기 플라스틱 몰딩 부분은 잔기스가 조금씩은 있어요. 실내 천장도 상태가 깨끗하죠, 오염도 없이. 이렇게 해서 보시면 다른 부분도 다 괜찮아요. 우측 보조석 사이드 미러는 크랙 간 부분 없이 깨끗해요. 타이어는 양쪽 다 동일하게 트레드 남아 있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확인해 드릴게요, 고객님. 제네레이터라든지 배터리 상태 확인해 드릴 거예요. 시동을 걸게요, 고객님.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요. 보시면 키로수 13만 1000km 정도 됐고, 제가 에어컨이랑 이런 거는 미리 냉매 테스트 때문에 좀 틀어 놓을 거예요, 고객님.
어쩔 수 없었잖아. 내 잘못이야.
좌우 통풍 시트도 다 들어가요. 이건 전방 센서 버튼이고요. 핸들 열선. 자, 이제 엔진 테스트부터 좀 해볼 거예요. 제가 천천히 악셀을 밟아서 RPM을 2000까지 천천히 올려볼 거예요. 이 상태에서 스톱. 네, 정상 유지 잘 되죠, 고객님. 잘 아시겠지만 부조 있는 차량들이 여기서 침이 뚝 떨어지거나 막 떨리거나 그런 증상이 있는데, 얘는 지금 엔진 출력 저하라든지 부조 상태 없어요. 악셀에서 발을 뗐을 때 1000rpm 밑으로 떨어져서 유지가 또 잘 되는지 보시고, 그 다음 이제 미션, 제가 드라이브로 변경하거나 후진으로 변경했을 때 미션이 툭툭 친다거나 슬림이 일어난다거나 그런 증상 지금 전혀 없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 잘 되고, 파킹에서 드라이브, 후진, 미션 상태도 좋아요, 고객님. 위에 보시면 auto sliding door 버튼이 두 개가 있고 뒤에 파워 트렁크 버튼이 있죠. 일단은 제가 파워 트렁크부터 보여드릴게요. 꾹 누르면 삐, 삐 소리 나고, 또 버튼을 꾹 눌러주면 삐삐 소리 이후에 트렁크 잘 닫히고, 우측 슬라이딩 도어예요, 고객님. 버튼 눌러볼게요. 잘 열리고 슬라이딩 도어 잘 닫히고, 왼쪽 부분도 볼게요, 고객님. 슬라이딩 도어 열리고 닫히고, 그 다음에 앞쪽 보시면 고객님 버튼들 정상적으로 잘 되는지, 조금 시끄러우시더라도 어쨌든 저희 볼륨도 확인해야 되니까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쪽에 있는 조작 버튼도 되는지 볼륨 올려볼게요, 고객님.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모드 버튼도 작동되는지 확인해 보고요. 네, 정상적으로 모드도 잘 넘어가요, 고객님. 하이패스 룸미러도 지금 작동 잘 돼요, 고객님. 카드만 옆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달려있는 블랙박스가 있는데 이게 전원이 안 들어오는데 요거는 제가 확인을 해서 만약에 출고한다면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아까 틀어놨었던 통풍 시트 좌우측으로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에어컨 냉매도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가스 보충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차량 어떠세요, 고객님? 네, 알겠습니다. 이 차량으로 들어가 진행을 좀 봐드릴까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 팀장입니다. 저희 고객님은 지금 현재 신용평가 점수가 590점대시고 기존 대출이라든지 최근 저축은행권 대출 때문에 점수가 많이 하락이 되어 있던 고객님이셨고요. 그리고 저희 리얼카 문의 주시기 전에 타업체 쪽으로 문의를 하셔서 이미 많은 조회를 하셨는데 부결이 나셨고, 다행히 고객님께서 신용카드는 잘 사용을 하고 있고 거래 유지를 잘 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 승인 받아냈습니다. 차량 설명드리면요. 연식은 2016년식 올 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모델이고 13만 킬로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영상통화 다 해서 차량 마음에 들어 하시고 하셔서 진행 완료되었고요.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2차 점검 서비스 해드리고 안전하게 삼척까지 탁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리얼카 155-0909 문의 주시고요. 리얼카 화이팅!